원래는 꽃집 아저씨라는 분이 있거든요 꽃집을 운영하셨던 사장님인데 지금은 안 하세요 그 아저씨가 술에 취한 거야 그분은 원래 진상이 아니었거든요 항상 좀 외상 부탁하는 분? 근데 제가 외상을 이제 안 받기 시작하고 그 꽃집 아저씨도 원래 진상 아니었다가 진상짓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술에 취해가지고 제가 아, 다른 분들 계실 때는 외상 해드리기 어렵다 저도 곤란하니까 그냥 지갑 챙겨 와달라 했어 근데 네, 삿대질 하면서 막야나 이거 사장님한테 다 이야기할 거다 너 그렇게 하지 말아라 막 그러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계속 삿대질 하길래 삿대질 하지 마시고요 다른 손님 계실 때는 저도 곤란하다 했고 네, 사장님 번호 말고는 없어서 전화하기도 곤란하고 저도 곤란하니 그만 해달라 라고 했어요 좀 납득할 만한 이유잖아 근데 그 아저씨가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부터 얼굴 취, 술 취해서 되게 시뻘건 거 있죠 그 상태로 들어와서 아 지갑을 안 가져왔네? 이랬던 거였거든 그래가지고 그 아저씨가 막 소리를 지르면서 나 사장한테 니네 먹는 거다 이야기할 거다 아네다 이야기하세요 저 사장님이 이거 내가 사 먹는 거 알고 있고 사장님이 라면 하나씩 매번 주기도 하고 뭐다 알고 있다 이러고 제가 너무 빡쳐가지고 다 녹화하고 사장님한테 이야기했거든요 월요일날에 막 이야기하겠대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주에 딱 이야기했더니 사장님이 걔그 네, 뒤로 온적 없다 그 꽃집 아저씨 온 적이 없다 <laughs> 그러는 거야. 그래서 사장님이 하는 말이, 오죽하면 그러겠냐고. 사장님도 내 편인 거야. 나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